루카에 왔습니다. 칼을 독일이라든가 프랑스 침공도 많이 받았고요. 나폴레옹이 쳐들어오면서 나폴레옹에 의해서 롬바르디 왕국인가 나폴레옹 왕국에 병합이 됩니다. 이게 성벽이 쌓은 지도 최소한 천 년은 됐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성문을 내 생각에는 한 두세 겹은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중, 삼중으로. 이 루카의 역사는 이 지역에 있는 대체로 도시들의 역사가 되게 비슷합니다. 큰 틀에서는 에트루리안이나 혹은 고대에 건설된 도시가 있다가 로마가 이제 정복하면서 로마식의 질서정연한 도시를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 루카도 중심부에 로마는 만들면 뻔하잖아. 바둑판 같은 길, 원형으로 도는 이 저기 뭐냐 포인트, 그 다음에 개선문, 광장, 목욕탕, 원형극장, 그런 유적들이 루카에 약간은 남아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마 제국이 망할 때 고트족 침공이라든가 게르만족 침공하면서 이 일대가 쑥대밭이 되면서 고대 로마 유적들이 다 이제 무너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중세로 오면서 다시 개발되면서 이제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이런 풍의 도시들이 만들어지죠. 십 세기경까지만 해도 루카는 토스카니 지방에서 제일 잘 나가는 도시였다고, 제일 부유하고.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르네상스 시대가 오는 그때가 되면 이제 이탈리아가 이제 소위 말하는 뭐 무역이라든가 이런 걸 또 확 번창할 때에 이제 시에나니 피렌체니 이런 도시들이 확확 크면서 이제 갑자기 좀 화려해지고, 그리고 이제 서로 치열하게 경쟁을 하죠. 이 과정에서 이제 피렌체가 최종 승자가 됐고, 루카 떨어지고 시에나 떨어지고 피아첸차 뭐 저기 피렌체의 속령이 되고 그러는데, 루카는 카를 오세한테 돈 주고 자치권을 사가지고, 아 참 중간에 그리고 이제 뭐 카를 독일이라든가 프랑스 침공도 많이 받았고요. 이런 과정에서 루카는 독일의 카를 오세한테 자치권을 사가지고 유지하다가 나폴레옹이 쳐들어오면서 나폴레옹에 의해서 롬바르디 왕국인가 나폴레옹 왕국에 병합이 됩니다. 이게 너무 복잡한데 대강 뭐 그렇게 돼서 됐어요. 그래서 요 앞에 나폴레옹 광장이 있습니다. 어, 나폴레옹이 또 자기 도시로 만들면서 이게 뭔가 또 보여줘야 되니까 광장도 만들고 그랬나 봐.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피렌체의 속령이 되면서 오늘날까지 루카로 남게 됐죠. 자, 그래서 그 나폴레옹이 들어와서 변화시켰던 나폴레옹 광장이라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레옹 광장에 왔습니다. 루카가 소도시다 보니 뭐 광장도 크진 않은데 그래도 수치스럽다고 이름을 버릴 것 같은데 얘들은 안 버리고 그냥 쓰고 있죠. 여긴 정말 벤치와 나무의 도시예요. 광장도 정말 평온하고 딱, 딱 뭐라고 하지? 딱, 아, 어제 빈치는 너무 작고 <laughs> 피렌체는 너무 크고 시에나는 좀 큰데 좀 낡았고 딱 뭐랄까 딱 소도시 소음 느낌이 나는 데가 루카입니다. 정말 여기 평온하긴 해. 그리고 얘들은 왜 꼭 광장에 저렇게 회전목마를 둘까? 어, 여기 또 분위기가 다른데 루카의 명물은 이 성벽입니다. 제가 밀리터리 답사를 해서 일로 온 게 아니고 루카가 원래 여기 유명한 소도시인데 이 도시의 명물이 성벽이에요. 근데 이게 왜 이런 멋있는 성벽이 있냐면 여기는 진짜 평지입니다. 저기 산 보이는데 피렌체만 해도 분지예요. 그래서 산이 기슭을 따라서 방어망이 형성되는데 여기는 완벽한 평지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성벽을 도시를 감쌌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성벽이 좀 낮은데 제 생각에는 이거는 해자 자리였을 것 같고 이게 성벽이 쌓은 지도 최소한 천 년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럼 한 십 미터는 올라, 땅이 올라왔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본래 성벽은 이거보다 최소한 칠, 팔 미터 더 높, 높지 않았을까. 아니면 최소한 오 미터 이상은 높았을 것이다. 그리고 여기 해자가 있었으면 더 높았겠죠. 음, 그거는 제가 기록을 못 찾아봤는데 나중에 찾아보면 다시 한번 확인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 풀밭하고 나무하고 하늘하고 너무 멋져요. 저 성벽 두꺼운 것도 보세요. 루카의 성벽의 명물이 저런 지하 터널들이 여기저기 만들어져 있는 거라는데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자가 얼마나 넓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물이 흐르는 건 분명히 해자가 있었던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성벽은 좀 대포가 나온 다음에 개량한 성벽 같은데 여기도 지금 상당히 원형으로 되어 있고 콘크리트하고 벽돌로 보강을 했어요. 그러니까 시멘트하고 벽돌로. 그러니까 이 정도면 중세 대포는 모르고 근대 대포로 쳐도 끄떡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중간에 돌출부를 만들, 하늘에서 보면 아마 열쇠구멍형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 두께 좀 봐. <laughs> 이쪽으로 완전히 살벌한 보루로 만들어서 포대로 이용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세 성벽 같으면 탑을 높게 쌓고 그러는데 여기 이제 대포가 나왔으니까 이 별 모양 그 성형 요새에 약간 뭐랄까 뭐 그런 대강 큰 뜻에는 성역 요새 비슷한 원리죠. 그래서 포대 돌, 열쇠 구멍처럼 돌출시키고, 이게 앞에는 이제 포탄 미끄러뜨리도록 돌리고, 어, 여기서 저쪽을 향해서 발사할 수 있게 해놓은 거죠. 우와. 모든 성의 취약점인 수문. 저 수문도 어디든지 수문이 뚫리니까 이런 가장 강력한 보루 밑에다가 넣어가지고, 어, 저기도가 뭐랄까 공격하기 힘들게 들어 삼방향에서 엄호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지역에 수문을 만들어 놨어요. 두께 좀 봐, 이거. 여기도 성문을 내 생각에는 한 두세 겹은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중, 삼중으로. 여기, 여기 성문, 여기도 성문 또 하나. 저게 이제 앞에 돌출부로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도 보면 통로로도 쓰고, 이게 이런 성벽 밑에가 제일 안전하고, 성벽 밑에 화약 같은 걸 둬야 빨리빨리 보급할 수가 있죠. 물자를 도, 아니면 이제 병사들이 포격 동안 대피했다고 올라갈 수도 있고 하니까 성벽 밑에 이런 걸 만들어 놨는데, 이제 통로도 될 것 같고요. 저쪽으로 건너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능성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터널 같은 게 깊고 구멍들이 많으면 대피, 저장, 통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루카 성벽 위입니다. 이 정도로 두껍습니다. 가로수 자란 것 좀 봐. 그리고 저쪽에 이제 튀어나온 부분이 아까 보여드린 원형의 치죠. 그러니까 이런 치들이 저 앞에도 있고, 이게 한 백 미터 되나? 거의 백 미터 간격마다 하나씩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도 가볼 수 있고 저기도 가볼 수 있는데 구조는 다 똑같아요. 그리고 성벽이 얼마나 오래돼서 나무 좋은 거 봐. 여기가 성벽하고 저 앞에 치하고 연결부인데 여기도 여러 가지 시설이 돼 있어요. 어, 재밌네. 별로 안 위험하니까 여기는 이렇게 다 올라가도 괜찮게 만들어놔. 여기가 여기 포대까지 가는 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밑에 이렇게 터널을 파서 안에다 장비나 포대를 갖출 수 있게 해놨고, 저 메인 성벽과 치 사이에 여기 연결 통로인데 이 연결 통로로 공격해 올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저 수, 수문이 아까 보였던, 뭐 여기 수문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요 자리 밑에도 성벽에 공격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작은 구멍이 있어가지고 저쪽으로 공격할 수가 있고, 이쪽에는 터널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뭐랄까 터널이랄까, 뭐 토치카 같은 게 있어서 장비나 무기를 숨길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공격해도 포는 이 안에서 보호받으면서 사격할 수 있게 된 거죠. 절로 가면 뛰어내리기 힘들 것 같으니까 저쪽으로 다시 돌아가서 둥근 포대 아닙니다. 와, 이거 포대 안에 넓은 거 봐. 밖에서 보는 것보다 정말 넓어요. 그러니까 강화도에 우리나라 그 영조 때 쌓은 돈대들이 있는데 그 돈대의 면적으로 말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 몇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 저쪽에 이제 포대짜리 같은 거 이제 많이 위험하니까 다 메꿔 놓은 것 같고, 이 안쪽에 측면으로 쏠 수 있던 포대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바깥쪽에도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은 다 풀로 덮인 거죠. 지금 완전히 피크닉 장소네. 기가 막히네. 우와, 우와, 이래야 되는 건데. 짠짠. 위험하긴 위험해. 저기 자전거를 빌려줍니다. 그래서 한 이게 한 사 킬로미터 된다고 들-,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구조는 비슷하고 성문들이 좀 다른 것 같으니까 타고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 성벽을 전동 자전거로 돌고 있습니다. 수동도 있습니다. 이 인용은 이건 사 인용 자전거. 이게 성벽이라는 게 믿어져 이게. 저기가 두오모인가 보네. 두오모를 지나가네요. 예. 좀 천천히 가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이 영상 나가면 우리 분명히 저 과속 스캔들로 찍힐 거야. 와, 여기서 봐도 가로수 멋있다. 이 루카라는 지명의 뜻이 늪지라는 뜻이랍니다. 여기가 평지고 주변에 해자도 있고 뭐 물도 있고 해야 되니까 아마 늪지의 도시를 건설한 것 같습니다. 이 성벽이 너무 잘 돼 있고 성벽의 가로수가 너무 멋있어서 어 이게 왜 이렇게 멋있냐, <laughs> 성벽의 가로수길은 처음 본다 했더니 다 이유가 있었어요. 지금 저기 성벽에 올라가면 엄청 시원해요. 우리 지금 전동 자전거로 돌아왔는데 <laughs> 너무 시원했거든요. 내려오면 벌써 이거 후덥지근하고, 이탈리아가 습도가 그렇게 없는 동네인데 여기 들어오면 정말 한여름 같아. 그러니까 여기하고 저 위하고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습지고 습하니까 성벽 위에다가 가로수 심고 아마 여름 되면 온 주민이 다 저기 나와서 주저앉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벽 위에 가로수길을 조성했던 거죠.
다 사는 법이 있어. 늪지니까 평지니까 성벽을 두텁게 쌓아야 돼. 그런데 성벽 안쪽은 습해. 바람도 안 통해. 그랬더니 성벽 위에다가 기왕에 두터운 성벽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나무들 심어갖고, 여긴 지금 나무가 좀 많은 편인데 저기 가면은 뭐 이런 나무들이 수두룩합니다. 어우, 저기도 굵은 나무들이 있네. 그래서 성벽 벌써 여기만 해도 지금 바람 불어. 엄청 시원해. 그래서 이 성벽 위와 아래가 완전 단, 딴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처음에는 그냥 관광객들 많이 다니니까 식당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성벽 위에 이런 데 건물에 식당 있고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고, 저기 포대에도 다 잔디밭 만들어갖고 주민들 와서 피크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이 도시 사람들이 성벽을 사랑하나 했더니 성벽을 사랑한 게 아니라 그늘과 바람과 시원함을 사랑했던 거였어요. 이 건물이 뭔가 궁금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성벽도 보이고 앞에 해자가 있던 자리도 있고, 그래서 이 앞쪽이 성문이니까 성문 안쪽으로 로마나 중세성당 그런 거 많습니다. 성문이 뚫려도 안쪽에 성벽이 있어, 제이의 성벽이 있어서 좁은 공간에 모아놓고 공격하는 거죠. 뭐 로마 아니라 중국에도 있고 우리나라 삼년산성에도 그런 구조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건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해자도 있고, 그러면 이제 무릉동이 있어야 되니까 수도교도 와야 되고 등등 여러 가지 생각했는데, <laughs> 밖에 지금 보면은 폐건물처럼 보이는데, 폐건물처럼 보이는데 저기가 관광안내소예요, 루카에. 저 안에 유일하게 화장실도 있고 그런데 설명을 보니까 천오백구십 년인가 십육 세기 말에 처음 만들었던 성문이랍니다. 이 성문을 이렇게 만들었다가 오십 년 후에 이쪽으로 확장을 해서 썼다고 하네요. 반은 맞춘 거지. <laughs> 저의 신간인 박제가 시대를 앞서간 통찰입니다. 제가 사람들을 만나보면 지연, 학연, 부와 지위의 차별에 대해서 한이 없는 분이 없어요. 또 하나를 추가하자면 뭐 이런 말씀도 많이 합니다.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을 알아주지 않는다. 근데 이제 앞에 거 모르겠는데 요 두 번째 말은 제가 살아보니까 틀렸어요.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귀신같이 알아봅니다. 귀신같이 알아봐서 집단으로 매장하죠. 더 무서운 차별이 있어요. 소위 집단지성, 애국심이란 이름으로 강요되는 천장입니다. 과거에 집착하고 관습에 집착하고 변화와 두려움에 굴복합니다. 박제가와 이덕무, 그의 친구들의 이야기는 세상을 감성적으로 이해하고 관습에 따라 사는 사람과 빛나는 지성으로 뚫고 나가려는 사람의 차이에 관한 글입니다. 신분제가 있고 쇄국정책을 시행하던 과거의 이야기일까요? 아니에요. 대부분 지금도 통용되고 존재하는 이야기입니다. 박제가의 글과 생각에 대해서 쏟았던 비판과 말들은 지금 우리 시대에도 똑같이 통용되고 시행되는 이야기들입니다.
역경을 뚫고 일어나는 인간 승리라는 관점에서도, 세상을 꿰뚫는 지혜와 성찰이라는 관점에서도 여러분에게 이 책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이 년에 역사의 아침에서 간행했던 박제가 욕망을 거세한 조선을 비웃다를 다시 쓴 책입니다. 먼저 구매하신 분들에겐 죄송하기도 한데 그때 제가 좀 감정 조절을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썼던 책 중에서 제일 감정 조절이 안 됐던 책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이 얘기 할 때도 이 얘기하고 싶고, 요 사건이 쓰면 또 이 얘기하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자꾸 중복이 돼가지고 이걸 어떻게 조정하느라고 나중에 편집할 때 막 이렇게 많이 고쳤어요. 이렇게 옮겨 붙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도가 틀려진다거나 이제 이야기 순서가 틀려진다거나 이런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음, 그래도 좋은 평가해 주신 분들에게는 너무 감사한데 제 기준에서 마음이 불편해서 이번에 새로 썼습니다. 연도나 오타도 많이 수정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스토리를 이제 시간 순서대로 써가고 교훈도 압축하고, 그리고 제가 새로 찾았던 이야기들, 그리고 그때 넣지 못했던 이야기들 새로 추가해서 페이지는 비슷한데 실제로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고쳤고 전에보다 더 많은 이야기가 압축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책은 박제가 개인의 이야기만 초점을 둔 건 아닙니다. 조선 후기의 사회상, 지금까지 많이 잘못 알려진 조선 후기의 사회 변화에 대한 세계사적인 해석, 정조의 개혁 등에 관한 부분 등은 조선시대사를 공부하는 분들, 특히 조선 후기 사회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에 전쟁사에, 삼국지에, 동양 고전에 여러 가지 저술에 손을 대는데 저의 본업은 어쨌든 한국사죠. 앞으로 전쟁사는 물론이고 한국사, 조선시대에 관한 책들도 계속 간행할 예정이니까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